고대 전통에서 비밀스럽고 숨겨진 지식은 어디에나 널리 퍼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박해로 인해 이야기, 우화, 성스러운 글을 통해 이 지식을 숨겨야 했습니다. 이러한 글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구할 수 있지만 그 지혜는 그것을 인식할 수 있는 사람만 접근할 수 있습니다. 성경 안에서도 문자적 의미를 넘어 보려는 사람들에게는 흥미로운 단서가 있습니다. 이 가운데 그리스도가 당신 안에 있다는 문구는 심오한 진실을 밝혀줍니다. 하나님의 성전은 외부 위치가 아니라 실제로 당신 자신의 몸 안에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오늘은 전 세계의 많은 영적 전통에서 발견되는 조상의 비밀을 탐구해 보겠습니다. 송과선 또는 그리스도 의식을 활성화하는 기술을 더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것은 그리스도의 기름을 활성화하는 것입니다. 또는 그리스도 의식. 뇌, 두개골 안에는 머리 중앙에 위치한 클라스트룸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클라스트룸에서 척추 뇌액이라고 알려진 분비물이 방출되는데 이는 본질적으로 기름입니다. 이 액체는 대뇌에서 유래합니다. 고대에는 이 액체를 크리소라고 불렀습니다. 이 액체는 뇌에서 척수를 통해 아래로 이동합니다. 점차적으로 내려가 결국 척추의 두 번째로 낮은 부분인 천골에 연결된 천골신경총에 도달합니다. 분비물이 척수를 따라 천골 부위에 도달하는 방식은 인체의 복잡하고 놀라운 디자인을 강조합니다. 척수는 본질적으로 뇌의 연장선입니다. 그것은 우리의 의식이 하늘에서 물리적 현실과 물질로 어떻게 내려왔는지에 대한 축소판입니다. 이것이 산타클로스 전설의 기원입니다. 뇌에서 생성된 액체는 척수를 따라 천골뼈로 이동합니다. 이 여정은 산타클로스가 선물을 가져오기 위해 굴뚝을 따라 내려가는 것을 반영하며 의식의 선물 또는 일단 활성화되면 그리스도 의식을 상징합니다. 매달 달이 당신이 태어났을 때의 위치와 일치할 때 배아 또는 씨앗이 생성되어 태양신경총에 심어진다고 믿어집니다. 천골신경총 바로 위에 위치하며 보편적인 창조적 실체로 여겨집니다. 모든 것이 태어나고 모든 것이 존재하는 본질입니다. 오일은 천골신경총에 도착하여 씨앗의 발아를 기다립니다.
발아는 한 달에 한 번, 1년에 12번 발생합니다. 이것은 달이 당신이 태어났을 때, 태양이 있던 별자리에 있을 때 매달 이틀 반 동안 일어납니다. 이 배아는 태양신경총이 베들레헴이라고도 알려져 있기 때문에 베들레헴에서 태어난 그리스도를 나타냅니다. 그리스도의 탄생지. 이 씨앗, 이 오일은 중뇌에서 원래의 위치로 돌아가야 합니다. 오일이 척수를 통해 올라가면서 진동이 증가하고 증폭됩니다. 처음에 오일은 척수로 내려가기 전에 송과선과 뇌하수체에서 분화됩니다. 남성적, 여성적 에너지를 상징하는 이 샘은 모든 인간의 태양 신경총에서 태어난 영적 자손을 낳습니다. 오일은 인도 차크라의 에너지 체계에서 이다와 핑갈라로 알려진 신경을 통해 척수를 통해 내려갑니다. 핑갈라는 꿀과 양전하와 관련된 송과선의 신경을 나타냅니다. 뇌하수체는 우유와 자기 전하와 관련된 이다 신경에 연결됩니다. 여기서 우화적 참조는 세균인 그리스도가 베들레헴에서 태어났다는 것입니다. 요셉과 마리아의 두 에너지를 합칩니다. 남성과 여성. 뇌에서 내려오는 오일은 천국의 만나라고도 합니다. 이 맥락에서 천국은 머리, 몸통 위의 돔, 하늘로 보이는 부분을 의미하며 심장 부위와 심장 차크라는 중간 가드 또는 중간 정원과 같은 여러 이름을 가졌습니다. 생식 영역은 소돔과 고모라로 알려졌으며 욕망의 영역, 동물의 욕망을 나타냅니다. 또한 지옥 또는 육체의 세계라고도 불렸고 에덴 동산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은 위에 위치한 낙원을 상징했습니다. 사실 송과선은 꿀과 비슷한 노란색 또는 황금색 액체를 생성하는데 여기에는 디메틸트립타민, DMT가 포함되어 있으며 뇌하수체는 우유와 매우 유사한 것을 분비합니다. 이것이 낙원의 땅이 젖과 꿀이 흐른다는 이유입니다. 이렇게 액체가 내려와 천골 신경총에 도달하여 한 달에 한 번, 1년에 12번 씨앗이 발아하기를 기다립니다. 이 씨앗을 변형시켜 척수를 통해 솟아오르게 할 수 있다면 결국 연수, 다리, 중뇌에 도달할 것입니다. 그것은 모호한 신경, 즉 기흉신경을 통과할 것입니다. 모호한 신경은 뇌간에서 내려와 폐와 위를 포함한 다양한 기관으로 확장됩니다.
이 신경망은 생명의 나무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고대인들은 한 달에 한 번 베들레헴에서 태어나는 씨앗이 그리스도 의식을 상징한다는 것을 이해했습니다. 사정, 나쁜 식습관, 스트레스, 부정적인 감정, 건강에 해로운 습관과 같이 이 오일을 고갈시키거나 건조시키는 관행을 삼가함으로써 이 중요한 액체를 보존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보존을 통해 오일이 심장 차크라와 목 차크라를 통해 올라갈 수 있습니다. 명상, 적절한 호흡, 균형 잡힌 식단, 평화로운 마음과 같은 관행을 통해 이 크리스티 오일을 높일 수 있습니다. 진동수가 증가함에 따라 상승하면서 결국 33개의 척추를 통과하여 척추 위쪽 근처의 모호한 신경을 통과합니다. 이 상징적인 여정은 33세의 나이에 기름이 척추의 윗부분에 도달했을 때 그리스도의 십자가형과 일치합니다. 그것은 머리 중앙에 위치한 달걀 모양의 기관인 시상하부를 만납니다. 기름이 모호한 신경을 통과할 때 이것을 십자가형이라고 합니다. 그것은 육체적 의식의 죽음을 상징합니다. 그러면 당신은 영이 됩니다. 당신은 신의 의식을 체현하여 쿤달리니를 활성화하고 몸과 마음을 재생합니다. 기름은 죽거나 파괴되지 않고 오히려 변형을 겪습니다. 실제로 그 힘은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1000배까지 확대된 다음 시상하부를 만지며 이는 달의 주기와 같은 이틀 반 동안 지속됩니다. 그것은 움직이지 않고 마치 죽은 것처럼 보입니다. 이 단계는 그리스도의 죽음에 비유됩니다. 그것은 무덤에서 잠복 상태로 남아있는데 이 경우 소뇌입니다. 셋째 날에는 송과선으로 올라가 소뇌와 시상하부를 연결합니다. 시상하부와 송과선, 중앙눈, 그리고 신의 보좌로 여겨질 수 있는 곳을 비춥니다. 송과선을 둘러싼 수정을 활성화하고 더 높은 의식, 그리스도 의식 또는 신성한 의식을 깨웁니다. 이 부위는 우리 몸의 가장 높은 부분, 살아계신 신의 성전, 각 인간에게 주입된 생명의 숨결의 표현인 생동감 있고 살아있는 물질에 위치합니다. 그것은 가장 높은 표현의 성령입니다. 송과선은 이 성전의 정점입니다. 고대의 시상하부는 생리학과 해부학에 대한 지식이 발달했기 때문에 이집트인과 그리스인에게 세상의 빛으로 존경받았습니다.
그들은 이 귀중한 기름이 뇌인 폐포에서 내려와 송과선과 뇌하수체에서 분화되고 척수를 통해 내려가 결국 올라갈 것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들은 시간이 지나면서 이 그리스도의 기름이 상승할 것이고 깨달은 존재들이 시상하부를 비추기 위해 상승을 촉진할 것이라는 것을 이해했습니다. 고대인들에 따르면 그리스도는 적절한 시기에 우리 각자 안에서 일어나는 부활과 재생을 상징합니다. 이 기름이 정제되고 상승하면 그것은 몸을 재생할 만큼 강력한 생명력으로 변형됩니다. 죽음을 이긴 내부적으로 일어나는 일은 잠자던 수백만 개의 뇌세포가 갑자기 깨어나는 것입니다. 토양에 심각한 해를 끼칠 수 있는 관행과 행동이 있으며 결과적으로 사람의 생명에도 해를 끼칩니다. 예를 들어 과도한 음주와 음식 섭취, 잘못된 시기에 부적절한 성행위는 이 씨앗을 파괴할 수 있으며 이는 은유적으로 생명나무에서 먹는 것으로 불립니다. 고대인들은 생명나무가 활력을 상징한다는 것을 이해했습니다. 그들은 무모한 생활 방식으로 인해 이 오일이 고갈되면 신체가 죽어서 모든 생명의 본질이 소모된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신성한 비밀은 이 오일을 이해하고 이를 높여서 깨달음을 얻고 더 높은 의식에 열릴 수 있는 방법에 있습니다. 위에서와 같이 아래에서도 마찬가지이며 그 반대로 고대 지혜는 이 씨앗을 보존하고 높이면 수명을 상당히 연장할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 비밀을 보호하고 수호한 고대인들은 수백 년 또는 수천 년을 살았다고 합니다. 복음을 면밀히 연구하면 모든 경전이 이 근본적인 진실을 언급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나는 세상의 빛이다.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 속을 걷지 아니하리라. 세상의 빛은 시신경입니다. 눈이 단순하면 온 몸이 빛으로 가득할 것입니다. 마태복음 6장 22절 눈을 단순하게 유지하십시오. 눈이 어두우면 온 몸이 어두울 것입니다. 눈은 몸의 등불입니다. 눈이 좋으면 온 몸이 빛으로 가득할 것입니다. 눈이 나쁘면 온 몸이 어두울 것입니다. 마태복음 6장 22절에서 23절 이 눈은 항상 제3의 눈, 즉 영적인 눈으로 알려져 왔습니다. 이를 부인하는 사람들에 대해 말하자면 교회에 다니는 많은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 육체적으로 돌아와야 하는 역사적 인물로 보기 때문에 그렇게 합니다. 그들은 단순히 스스로를 구원할 수 있다고 믿지 않습니다. 그들은 메시아, 구세주를 찾습니다. 그러나 진실은 그 반대입니다.
이것이 사도 바울이 그리스도의 내면에 있는 신성한 비밀, 즉 그리스도가 내면에 살고 있다고 말했을 때 언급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왕국은 밖에 있는 것이 아니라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예수의 말씀은 밖을 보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는 눈으로 볼 수 있는 방식으로 오지 아니하느니라 고 말씀하실 때 분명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내적인 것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외적인 것이 아니며 시각으로만 볼 수 없습니다. 사람들은 보라, 여기 있다, 저기 있다 고 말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당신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모든 것이 당신 안에 있습니다. 당신은 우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당신 안에 있습니다. 그것을 찾는 이 과정은 내면의 여정입니다. 그 에너지를 높이고 이 오일을 모든 차크라를 통해 높이지 않는 한, 특히 성적, 시기, 권력, 탐욕, 부와 같은 측면을 다루는 하위 차크라를 다루지 않는 한 진정한 영적 변화를 이룰 수 없습니다. 하위 차크라의 에너지에 끊임없이 동조하는 것은 사람이 생명나무의 열매를 계속 섭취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이 오일을 높이는 것이 매우 중요한 이유이며 이를 통해 하위 마음을 초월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임무는 오일, 즉 내면의 그리스도 씨앗을 전달하고 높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머리 중앙에서 십자가에 못 박히게 됩니다. 성경은 상징주의와 우화가 풍부하며 그 진정한 본질은 단순한 역사적 서사가 아닌 심오한 내적 여정으로 이해될 수 있습니다. 핵심적으로 그것은 그리스도의 탄생, 죽음, 부활, 그리고 재탄생으로 상징되는 영적 변화의 과정을 보여줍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히 역사적 인물에 대한 것이 아니라 내적 변화에 대한 것입니다. 사람이 자신 안에서 그리스도를 깨우면 그들은 생리적, 영적 수준에서 모두 심오한 변화를 경험하여 영적 깨달음과 자아 실현으로 이어집니다. 오일이 시상하부에 도달하면 신체에서 새로운 혈액이 생성되도록 자극합니다. 이 과정이 일어날 때까지 오래된 독성 혈액은 우리의 신체 시스템에 남아 있습니다. 치유가 일어나려면 오일이 시상하부로 올라가야 합니다. 이 상승은 수백만 개의 휴면 뇌 세포를 재활성화하고 하늘 대뇌는 탕자의 귀환을 기다립니다.
이 과정은 육체적 재생을 촉진할 뿐만 아니라 영적 갱신도 가져옵니다. 그 결과 사람은 더 높은 정신과 투시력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 지식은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지만 실제로 적용해야 합니다. 이론으로만 남겨두지 마세요. 1년 동안 꾸준히 시도해보세요. 과정은 간단합니다. 당신이 태어난 정확한 시간에 태양이 있던 별자리와 같은 별자리에 있을 때 달의 위상을 관찰하세요. 이 달의 위상 동안 매달 뇌에서 놀라운 오일이 생성되고 분비되어 척수를 통해 기저부로 내려갑니다. 다시 높이려면 주파수를 높이고 씨앗, 생명력을 유지해야 합니다. 이 신성한 액체는 신체의 모든 시스템을 지탱하여 활력을 지원합니다. 이 액체가 조기에 방출되면 에너지가 감소하고 웰빙에 해를 끼칠 수 있습니다. 씨앗을 유지하면 수명이 길어지고 필수적인 에너지가 보존됩니다. 태어난 정확한 순간부터 72시간, 즉 3일을 세어보세요. 이 기간 동안 성관계를 피하고 가장 중요한 것은 사정을 삼가세요. 명상 수행에 집중하세요. 신선하고 건강한 살아있는 음식으로 영양을 공급하세요. 가급적 붉은 고기와 가공식품은 피하세요. 야채와 주스를 주요 영양분으로 선택하세요. 식단에 인공 첨가물과 에너지 오염 물질이 없는지 확인하세요. 이 3일 동안 규칙적으로 명상을 하든 안 하든 지속적인 명상을 하세요. 만약 불가능하다면 그 기간 내내 긍정적이고 차분한 생각을 유지하도록 노력하세요. 꿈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도 중요합니다. 72시간이 끝나면 뇌의 중앙 영역이 밝아지고 송과선이 활성화됩니다. 전체 과정이 1년에 걸쳐 진행되며 매달 씨앗이 자라서 재충전하고 더 많은 에너지를 축적할 수 있습니다. 고대 문헌에 따르면 1년 후에 의식은 세례라고 알려진 영적 각성을 겪게 됩니다. 이 연습을 시도해보세요. 한번 경험하면 개인의 진실이 될 것입니다. 다른 사람과는 무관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은 끝났고 여러분이 이 채널의 중요한 부분이라는 것을 잊지 마세요. 이 영상이 여러분의 생각이나 학습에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무슨 댓글을 달아야 할지 모르겠다면 100을 입력해서 끝까지 봤다고 알려주세요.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해주세요. 관심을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